내가 왜 천년왕국을 지금 만들고 있냐? 천년왕국은 뭐며 아마겟돈은 뭐며 심판은 도대체 뭐냐? 신인이 이 땅에 옴으로써 그날부터 시작된 거예요. 내가 바로 50년 1월 1일 날 딱 와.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바로 내가 도착하죠. 내가 와서 신인이 등장하는 거야. 이게 뭡니까? 아마게돈 전쟁이야. 중동하고 하는 전쟁도 아마게돈 전쟁이야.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싸우는 것도 아마게돈 전쟁이야. 남북한 전쟁도 아마게돈. 아마게돈 전쟁의 최후를 장식할 수 있는 곳이 이 나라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 온 거야. 이 전쟁을 핵전쟁으로 갈 수밖에 없게 돼 있는 것을 끝내려고 내가 온 거야. 내가 이 전쟁과 아마게돈 전쟁과 심판과 세 가지 하러 온 거야. 알았죠? 천년왕국은 그 본부가 하늘궁이야. 하늘궁에 등록된 성도는 천년왕국의 시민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전쟁 중에 낙원이 천년왕국이 있는 것이지 천년왕국이 따로 있고 아마겟돈이 따로 이런 게 없어. 알았죠? 천년왕국, 천년왕국, 아마겟돈. 이제 한반도에 내가 옴으로써 천년왕국과 아마겟돈과 심판시대가 시작된 거야. 아무도 이걸 몰라요. 알았죠? 이게 아마겟돈과 천년왕국이 동시에 시작됐다. 알았죠? 그래서 지금이 전쟁, 천년왕국 전쟁 중이죠? 아마겟돈 전쟁 중이야. 천년왕국은 뭐며 아마겟돈은 뭐며 심판은 도대체 뭐냐? 신인이 이 땅에 옴으로써 그날부터 시작된 거예요. 알았죠? 이제 1914년 1차 세계대전이야. 1차 세계대전이 1차 아마겟돈 전쟁이야. 1차 전쟁은 4년간 싸웁니다. 2차 세계대전은 몇 년 싸워요? 6년을 싸웁니다. 3차 세계대전은 74년을 싸워요. 3차 세계대전은 1950년 6월 5일이에요. 이게 3차 세계대전이에요. 알았죠? 지금도 전쟁 중이고 휴전이야. 휴전선이 아직 있고 남북이 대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1차 세계대전에서는 러시아, 영국, 프랑스 이 세 개의 나라가 한패야. 우리 아군이야. 적국이 누구요? 독일, 이태리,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이 세 개의 나라가 요 세 개 나라가 요 세 개 나라와 전쟁을 하는 거야. 그때는 영국, 러시아, 미국은 전부 한패야. 전부 우방국이에요. 그러면 어디가 문제냐? 독일, 이태리, 오스트리아. 이 사람들이 지금 말하면 세계의 주적이었어.
독일하고 이태리하고 오스트리아가 세계 주적이야. 그러니까 러시아나 영국이나 프랑스 그들과 싸우는 그게 1차 세계대전이야. 지금 저 소련, 저 넓은 소련이 우리하고 가장 가까운 우방이었단 말이야. 세계 역사가 이렇게 바뀌어버려. 알겠죠? 2차 대전은 누구누구 싸워요? 영국, 미국, 연합군이야. 프랑스 등 연합국이 누구하고 싸웁니까? 독일, 이태리가 빠지고, 오스트리아가 빠지고 일본이야. 일본하고 이태리, 로마하고 싸우는 거야. 이게 이태리가 일본으로 바뀌었을 뿐인데 1차, 2차 대전이 세계대전이 똑같이 독일하고 이태리, 그 다음에 독일하고 이태리는 2차 대전에도 끼어 있어. 그러면서 오스트리아와 일본만 바뀐 거야. 알겠죠? 그때 오스트리아가 1차 대전의 주범인이고 2차 대전 일본이, 그 일본은 동양을 책임지고 독일은 서쪽을 책임지고, 이래가지고 이태리하고 독일은 서쪽, 이래가지고 세계를 먹으려고, 세계를 완전히 1차, 2차 대전이 저렇게 참가한 나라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근데 우리 3차 대전, 74년간 지속된 3차 대전은 누구누구 싸워요? 18개. 18개 나라가 동원됐죠. 그러니까 전 세계가 동원된 거예요, 이때는. 뭐 전쟁에는 18개 나라가 왔지만 지원하는 국가가 많았어요. 나라와 플러스 유엔이야. 대단하죠? 유엔이 전쟁에 처음 개입한 나라야. 우리나라가 유엔이 전쟁에 처음 개입한 세계 3차 대전인데 이거를 갖다가 일본 역사학자들이 우리나라 전쟁은 남북전쟁이다 이래버려. 우리 남북전쟁이 아니야. 국제전쟁에 우리가 말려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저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저거 뭐 남북전쟁이 아닙니다. 저게 국제전쟁이야. 막 미국이 무기 대주고 우리도 뭘 보태고 막 이래가 이게 국제전이지. 이거 어떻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만 전쟁이야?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18개 나라에다가 뭐 유엔, 그죠? 그 다음에 적은 누구요? 러시아, 중국, 소련. 그래 안 그래요? 그때 소련 제 탱크 왔죠? 소련, 중국, 북한. 이게 라이벌로 붙은 거예요, 이게. 그런데 아직 해결이 됐나? 해결이 안 되고 이 전쟁을 아마게돈 전쟁이야. 알겠죠? 1945년 8월 15일이 2차 대전이 끝나. 1945년 8월 15일이 2차 대전이 끝나요. 요게 6년짜리가 끝나. 그러면 이게 39년에 전쟁이 시작됐어. 6년 전쟁을 했는데 이때 되고 나서 내가 바로 50년 1월 1일 날 딱 와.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바로 내가 도착하죠. 내가 이 전쟁과 아마게돈 전쟁과 심판과 세 가지 하러 온 거야. 알았죠? 지구는 인간이 치른 최악의 전쟁이 3차 대전이야. 같은 민족이 몇백만 명을 죽이고 300만 명을 죽였어. 같은 민족이. 그리고 어린애와 부녀자를 제일 많이 죽였어. 이런 전쟁은 세계 전쟁사에 없어요. 그리고 동족끼리 그렇게 많이 죽이게. 알았죠? 그리고 전 세계 유엔군들이 와서 제일 많은 인종들이 와서 전 세계에서 와서 죽었어. 우리나라에서. 이거는 전 세계인이 와서 피를 흘린 땅이야. 1차 대전, 2차 대전은 그런 일이 없어. 3차 대전은 세계인들이 자발적으로 와가지고 죽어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이 굉장히 그 희생정신이 강해요. 그죠? 오스트리아의 여성이 우리나라 나환자촌에 왔었어요. 내가 태어날 때. 그때 나환자촌에 온 거야. 소록도에 와서 간호원을 했어. 그래 안 그래요? 근데 나병은 코로도 전염되고 피부로도 전염이 돼. 그런데 그 젊은 처녀 둘이서 와서 나병 환자를 세상에 80세가 되도록 커서 간호원을 하다가 도저히 몸이 안 좋으니까 둘 다 이제는 나병 환자들이 자기를 치료해야 될 정도야. <laughs> 이렇게 되니까 오스트리아로 돌아가서 오스트리아에서 연금을 받고 살다가 죽었어. 그래서 우리나라 대통령이 목련장을 줬어요. 두 여자한테 목련장을 줬단 말이에요. 무슨지 알죠? 그 여자들이 시집도 안 가. 맨날 나병 환자 고름 닦아주고 피 닦아주고, 그게 그 사람들이 인생 일생이야. 그 서양 사람들은 희생정신이 많아. 남의 자녀들을 장애인일수록 더 입양을 서로 해가지고 가. 그 정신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알아요? 우리나라 사람만큼 장애인을 싫어하는 민족이 없어. 이기주의자들이야. 이 땅에 내가 왔어. 알겠어요? 자기 민족도 아닌데 거기 가서, 그리고 마지막에 이 두 사람이 죽을 때 시신을 병든 사람들 위해 기증을 했어. 시신 기증해. 시신도 없어. 그러니까 무덤도 없어. <laughs> 알겠죠? 그런 여성이 오스트리아라는 저 나라. 이렇게 전쟁에 끼어들었지만은 이 오스트리아가 옛날에 독일보다 강했어요. 독일하고 붙어 있어. 오스트리아가 스위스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데 그 민족들이 굉장히 그런 사람이 많아. 그래서 그 오스트리아 여성 둘이가 우리나라에 와서 그렇게 했죠. 우리나라 이승만 대통령의 부인은 어디 여자인지 알아요?
국적은 미국인데 오스트리아 여자야. 오스트리아 여자라니까. 그래 호주 댁이라고 그래. 그건 오스트레일리아고. 우리가 착각을 해서 그래. 그 사람은 스위스 오스트리아 사람인데 그걸 우리는 오스트레일리아 사람인 줄 알고 호주 댁 그래. 그래 테코를 잘못 붙인 거야 우리가. 그 시정해야 됩니다. 호주 댁 아니야. 스위스 댁, 오스트리아 댁이야. <laughs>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2차 대전이 끝날 무렵에 내가 태어나죠. 내가 와서 신인이 등장하는 거야. 이게 뭡니까? 아마게돈 전쟁이야. 이 세상에 이 이상의 전쟁은 존재하지가 않아. 지금도 아마게돈 전쟁이 이스라엘하고 하고 있죠? 중동하고 하는 전쟁도 아마게돈 전쟁이야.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싸우는 것도 아마게돈 전쟁이야. 남북한 전쟁도 아마게돈. 전 세계의 전장터가 점점 늘어나. 이게 아마게돈 전쟁을, 이 전쟁을 핵전쟁으로 갈 수밖에 없게 돼 있는 것을 끝내려고 내가 온 거야. 여기 금이죠? 그럼 우리나라는 동방의 나라야. 그래서 우리나라를, 서울을 갖다가 동방의 예루살렘이다 그래. 평양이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했는데 평양의 교회가 제일 많았어. 그러다 평양 교회가 북한 김일성 집권과 동시에 없어진 거야. 없어지면서 그게 전부 남한으로 내려와. 그래서 서울이 아시아의 동방의 예루살렘이 된 거야. 세계에서 제일 기독교가 지금 미국 다음으로 세계 선교사를 제일 많이 보내는 나라가 우리나라야. 그러니까 이게 동방의 예루살렘이야. 그러면 이 동방의 예루살렘이 동방의 목이죠. 근데 우리나라가 동방의 대지야. 동방의 대지. 왜? 국호가 핵이죠? 그죠? 꼬레. 이거는 영어로 뭐야? 코아. 코아는 영어로 핵이죠? 이 핵이 여기에 대지가 붙었다 이 말이야. 동방의 대지가 한반도야. 무슨지 알죠? 동방에서 영적으로 살찐 나라, 돼지처럼. 영이 영적으로 왕성한 나라. 그래서 목회라고 그러는데 이 목회가 바로 핵이야. 그래서 우리 코리아가 이게 영어로 핵이야, 꼬레가. 그렇다니까 핵인데 여기가 핵무기가 날라오기가 쉬운 나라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마게돈 전쟁의 최후를 장식할 수 있는 곳이 이 나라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 온 거야. 코리아 이름은 꼬레로 바꿔야 돼. 정부에서 앞으로 고쳐야 되겠지. 그래서 이 세계의 핵인 동방의 우리 핵이 꼬레에 내가 올 수밖에 없는 거야.
다른 데 가서 내가 무슨 심판을 하고 하겠노? 그래 안 그래? 천년왕국은 그 본부가 하늘궁이야. 알았죠? 하늘궁에 등록된 성도는 천년왕국의 시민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하늘궁에 등록된 성도만 천년왕국을 누리게 되는 거야. 알았죠? 그러면 하늘궁에 등록되지 않은 모든 지구인 80억 정도는 뭐요? 아마게돈 전쟁과 심판을 받아야 돼. 이제 이해가죠? 그러니까 전쟁 중에 낙원이 천년왕국이 있는 것이지 천년왕국이 따로 있고 아마게돈이 따로 이런 게 없어. 알았죠? 응? 전쟁, 아마게돈 전쟁 중에 낙원이 있어. 맞죠? 그러니까 그게 동시에 와 있단 말이야. 그리고 또 심판이 진행되고 있어. 그래서 내가 와 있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왜 천년왕국을 지금 만들고 있냐? 천년왕국은 천년이라는 이 말에는, 천년이라는 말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1, 2, 3가 아니야. 알았죠? 아주 천연스러운 사람 있나 없나? 천년스러운 사람 있어 없어? 그 천년스러운 어린애 같은 왕국을 말하는 거야. 천년왕국. 근데 이 성서를 잘못해서 천년으로 생각하는 거야. 천년왕국. 원래 순수한 왕국. 범죄가 없고 정말 깨끗한 천사들이 모인 그 왕국을 천년왕국이라고 그래. 이게 천연원료라 그래 안 그래? 근데 그걸 여러분은 천년 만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laughs> 알았어요? 그게 하늘궁에 만들어지는 거야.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성서에는 천년왕국이라니까 이 천년으로 여러분들이 보는. 그 여러분들이 말하는 천년왕국을 그대로 내 써줬지만은 자연 그대로다. 하늘 천년, 그지? 그러할 연자. 그러니까 이 우리 이 정말 이 천연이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천연. 이런 천연덕스럽다. 뭐 이런 것도 되지만 천년왕국이야. 알았지? 이 천년왕국은 숫자에 있지가 않다. 질에 있다. 질. 그 질이 천연이냐 아니냐. 이게 천연섬유냐 아니냐. 이게 뭐 몇 년 천년 가냐 이런 게 아니야. 이것이 천연섬유냐 화학섬유냐. 알았죠? 그래서 이 천년왕국이 아마게돈 전쟁 중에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죠? 그래서 성서학자들이 결국 나한테 오지는 않겠지. 언젠가 오긴 하겠지. 다 다시 내가 가르쳐줘. <laughs> 그들의 번역은 저거 기분 나는 대로 번역이 잘못돼 있어요. 알았죠? 성서는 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질 않아. 가능하면. 그러나 뭐 몇 명이 어디 가서 뭐 300명 용사를 그 중에서 골라라 몇만 명 중에 이런 말은 있는데 그 숫자에 있으면 그게 성경이 아니야.
뭐 5천만에 5천 명에게 뭐 500열을 명, 이건 그냥 형식적인 이야기야. 그만큼 사람이 많았다는 소리지 그 숫자가 딱 5천 명이다 이게 아니에요. 숫자를 꼭 개념이 없어. 그만큼 많았다 이리 들으면 돼. 알았죠? 그렇지만 4자와 5자의 차이는 있어요. 세계 3차 대전이 천년왕국과 아마게돈 전쟁과 심판은 전부 동시야. 알았죠? 전쟁에 죽어가는 것도 심판이고 거기서 죽은 자들의 영혼은 전부 동물로 가고 다 심판이 시작되고 있는 거야. 전쟁으로 죽는 자, 뭐 질병으로 죽는 자, 남미호에서 병들어 죽는 자, 지금 병원들이 전부 전쟁터야. 여러분 전쟁터만 전쟁터가 아니야. 병원만 가봐. 노인이 한 50 이제 정년퇴직해서 죽으라고 일하고 병원에 가면 병원 지금까지 받은 돈이 그 병을 고치는데 부족해. 맞아, 맞아. 엄격히 하면 그래요. 정년퇴직할 때까지 빼빠지게 어떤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해줬잖아. 거기서 받은 월급 몽땅 모아봐야 그 병원비로 늙어서 다 써도 모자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장사야. 아, 그래 안 그래? 그런 일을 여러분이 하고 있다고. 알았죠? 이게 뭐요? 이게 심판이야. 심판. 알겠죠? 여러분들의 이런 모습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기 위해서 내가 와 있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 버렸어. 여기 온 사람들은. 좋아 안 좋아? 이제 천년 왕국이 뭔지 알겠죠? 아주 천년 왕국에 여러분들은 도달한 걸 축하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강의가 필요할까 안 할까? 필요 없는 거야. 필요 없어요. 천년왕국에 이미 여러분은 <laughs> 도착해 있어. 알겠죠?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이슬람 사원에서 예배 보는 가운데 웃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 그 불경죄야. 성당에서 예배 보면서 신부가 있는 데서 웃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어. 기독교 역사에. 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신인은 와가지고 막 웃기지? 이거는 기가 막히게 천년왕국에 여러분이 왔기 때문이야. 그들은 천년왕국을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심각해 안 해? 그들은 심각한 거야. 심각한 거야 지금. 천년왕국으로 가느냐 못 가느냐. 이걸 구원을 받았느냐 안 받느냐 확신이 없어요. 확신이 있어야 기쁘지. 웃음이 안 나와. 들어가면 심각해. 여자는 또 맞박에다 면상에다 면사포를 들이 씌워야 돼. 죄를 더 뒤집어 씌워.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얼마나 차이가 있어. 이 천년 왕국과 거기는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어떤 이슬람 상황, 어떤 성당, 그 웃는 거 없어.
요새 개신교에서 좀 예배 볼다 웃는 사람이 간혹 있을지 몰라. 목사님이 웃기면 좀 웃고 그러지. 근데 여기는 노다지 웃음바다야. 재밌어 없어? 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천년왕국에 도달해 있다. 이미 백궁이 예약돼 있다. 그런데 이거를 과학적으로 초과학적으로 증명을 하고 있는 자가 서 있어 안 서 있어? 나는 지금 정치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종교적인 아마겟돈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종교적인 천년왕국을 이야기하고 있어. 그러면 나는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온 지구에서 한 사람밖에 없어. 그리고 모든 그 세계 정치인들의 얼굴을 다 가져서 나하고 딱 비교하면은 내만 영적이야. 그들의 얼굴은 내 얼굴과 달라요. 알았죠? 나는 영적으로 돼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영적인 에너지가 안 나오는 못지방이야. <laughs> 못지방이 무슨 말이야? 얼굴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동방의 핵이야. 그래서 이게 동방의 예루살렘이란 말이야. 여기에서 내가 왔다. 이제 알겠죠? 세계에서 제일 긴 전쟁은 74년째 하고 있는 한반도 3차 대전이야. 이걸 우리는 3차 대전이라는 말을 안 쓰는데 잘못된 표현이야. 이 지금 3차 세계대전의 중심에 우리가 있어. 알겠죠? 휴전 중입니다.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내가 이 이야기하는 거는 우리의 명칭 코리아. 이 명칭은 사실은 생각해야 돼. 알았죠? 코리아 이름은 꼬레로 바꿔야 돼. 정부에서 앞으로 고쳐야 되겠지. 그래서 세계 동방의 우리 핵이 꼬레에 내가 올 수밖에 없는 거야.